퐁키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퐁키가 발이 씻고 싶었구나. 왜? 루디야! 어머! 루디야! <laughs> 아, 오랜만에 비가 엄청 많이 온다, 그치? 퐁키야, 엄마 멍 그만하고 비멍해. <laughs> 퐁키야, 엄마만 볼 거야? <laughs> 루디야, 뭐 밖에 못 나가서 어떡해. 나갔다 와. 엄마는 오늘 힘들어서 목욕을 시켜줄 수 없어. 설마, 설마, 설마. <laughs> 루디 얼른 와. 왜 나오고 싶다며? 퐁키야, 비가 너무 많이 와? <laughs> 철들었네. 이제 비 온다고 나가지도 않고. 착해. 아, 예쁘다, 퐁키. 헤헤. 일어나. 됐다. 퐁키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가자. 들어가, 들어가. 저 용감한 강아지야. 우와, 퐁키 발 닦았네. 아니, 발이 깨끗해졌네. 퐁키가 발이 씻고 싶었구나. 잘했어. <laughs> 깨끗해. 루디 왜? 왜? 루디 왜? 심하려워? 루디 왜 나갈 거야? 비 오는데? 왜? 루디야! 어머! 어머! <laughs> 루디야!
안녕. 루디 안녕.
루디야, 이모 갔어. 루디가 아는 척 안 해준다고 삐쳐서 갔어. 루디 뒤에 이모. 루디 봤는데 못 보는 척 하는 것 봐.
야, 전루디! 못 들은 척 하지 마!
<laughs> 루디야.
안 들려!
루디 봤잖아. <laughs> 아유, 진짜. 내가 가준다. <laughs>
빨리 와봐. 어? 루디 빨리 와봐. 괜찮아? 괜찮아? 어?
루디야, 이모 들어오라고 할까? 이모!
아이고 반가워. 아이고 반가워. 아이고 반가워. 아이고 좋아.